안녕하세요. 꽁심이에요. 여러분 안녕. 오늘 우리 집에 있는 다육이 전체적으로 좀 보여드리려고요. 네, 베란다 청소도 하고 마사토도 깨끗이 씻어놓고 <laughs> 이렇게 어, 우리 집에 있는 아가들 하나하나는 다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많아가지고. 얘는 홍민 이런 다육이도 있고, 얘네들은 햇빛을 전혀 안 본 애들이에요. 근데도 웃자라지 않죠? 백미 맨날 볶고 아보카도 크림, 호백타니, 이것도 물 들어야 돼요. 물. 요쪽에, 요쪽에만 들었어요. 물. 호백타니, 그 다음에 천우엽병경 여기에다가 딱 놔뒀고요. 저렇게 안쪽으로도 저렇게 있어요. 아보카도 또 크림도 있고, 누노오디, 파, 미파. 얘는 저번에 아팠던 애, 아팠던 애 지금 계속 그래도 반그늘에 놀고 있어요. 반그늘에. 아팠던 애, 비 맞아가지고. 그래도 단단해졌어요, 이제. 일단은 조금 올해는 이렇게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아팠던 애라서. 예. 이거는 물이 좀 빠진 스테이드 금. 이쁘죠? 흑법사, 레뉴, 홍학, 홍학. 이거 얘네들은 물을 안 들인 애들이에요. 그냥 음, 이쪽에, 이쪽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있는 애들. 예, 파랑색, 캐시미어의 바이올렛, 화이트 로즈. 홍학 너무 이쁘죠? 색깔. 밖에다 놓으면 빨갈 텐데.
이렇게 실큐, 플로리티티, 원종 스포클론, 나나우꾸미니, 어, 그 다음에 이거는 베카라, 아보가도 크림, 어, 이거는 물 줬더니 물이 조금 빠졌어요. 그래도 여기다 일단 나, 일단 걸이대에 안 놔뒀어요. 이렇게 블루엘프, 이렇게 얘는 곰마리아, 이거는 블루카타, 블루카타, 이거는 크림틴, 곰마리아, 이거는 메비나 금, 메비나 금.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아유, 밑에 있는 애들은 얘는 음, 리틀잼, 이거는 모르겠, 이거는 저기 뭐지? 어, 염자금, 염자금 같아요. 염자금, 염자금. 바이올레킨 이렇게 있고, 너무 이쁘죠 이거? 메비나 금. 그 다음에 우리 조그만 아가들 여기다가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우리 어, 옥류금, 옥류금, 이건 세덴베니아, 세덴베니아 이렇게 크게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옥류금. 음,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제가 보여드렸던 거 우주모, 이거는 홍, 이거는 홍치아철화. 아직 이렇게 이쁘게 있죠? 물 줬어요. 그린스완 좀 물이 빠졌죠, 얘는. 얘는 이름 모르는가. 이거 이름 모르는 거. 이것도 아주 이쁘죠? 써니클리탕. 얘도 물이 좀 빠졌어요. 이제 좀 이따가 거리대 놓고, 요런 것들은 다 봤던 애들. 파랑새, 조몽철화, 제가 키우고 있는 메비나. 어? 참새다, 참새. 야, 너 절로 가. <laughs> 참새. <laughs> 이거는 블루커스 블루. 이거는 파스텔 철화, 아쿠아로즈, 피카라, 피카르, 피카르. 이것도 피카르. 너무 예쁘죠? 메비나금. 제가 우리 집에 있는 것도 이렇게 잘 키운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맨날 보는 레드, 레드 에보니. 이렇게 이쁘게 있고요. 이것도 소인제. 우리 집에 제일 이쁜 백미. 귀여운 것들. 독일 미인, 동, 독일 미인. 제가 이거 나중에 예, 한번 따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루다, 파랑새, 오팔리나, 아르젤, 독일 미인. 소인제도 멋, 멋스럽고 이렇게 조그만 화분들도 이렇게 있답니다. 이것도 맵이나 금 선물 받은 거예요. 이거는 교, 음, 교배종. 이거 소낙비님한테 샀던 거 요렇게 로시아, 로시아. 이건 이름 모를 소녀. <laughs> 요 밑에도 이렇게 쫙 있고 이름은 다 말할 수가 없다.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에도 또 있고 퍼플드림, 송충. 그리고 이거는 어, 나나 아톨님한테 받은 어, 다육이 <laughs> 롤리폴리. 이런 것도 있고 철야, 철야. 이거는 잠자는 애, 이제 잠자는 애. 성동창, 성동창, 라울, 라울도 있고. 이거 리, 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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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가 애들도 있고. 요렇게 분 있는 애들은 이제 밑으로 갔어요. 송로, <laughs> 기청금, 진짜 많이 큰 사이키, 먼디, 이건 길다. <laughs> 몰라, 보이지도 않아. 또 여기 우리 집 제일 밑에 저렇게 있고, 방울복랑 이렇게 있어요. 웃자란 애들도 있고, 저 새끼들. 여기에도 또 있고. 많지요? 너무 예뻐요 이거. 도테랑 심었던 거 화분. 아, 이것도 이쁘고, 또 위로 올려오면은 요렇게. 나는 이렇게 전체 사진, <laughs> 전체 사진을 못 하겠어요. 인디안 곤봉. 아, 아이고 힘들어. <laughs> 나머지는 또 이쪽에 있는 것도 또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귀여워. 귀엽죠? 확실히 자리가 틀려요. 자리. 논 자리가 틀려요. 노는 자리는 진짜 논 자리에 어떻게 난, 난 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울 때는 진짜 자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영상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